어느 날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하셨어요. 어, 여러분, 누구든 바르게 출발한 것 같이 보여도 진짜 자유로워지려면 계속해서 올바른 길로 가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 등장하는 이들이 그랬죠. 기쁨으로 진리를 받아들였습니다만 그 기쁨은 결국 오래 가지를 못했습니다. 다시 말해 지속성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 포도원 품꾼의 비유, 포도원 품꾼에 관한 이야기, 우리가 참 잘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이 비유를 우리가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 대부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특별히 시간을 주목하는데요. 마지막에 언급되는 제십일 시에만 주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구원에 대해서 염려할 필요가 없다. 제십일 시 오후 다섯 시쯤 포도원에 갔어도 아침부터 일한 자들과 똑같은 삯을 받은 품꾼처럼 나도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믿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볼 때 우리 성경은 몇 장 몇 장 이렇게 장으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간혹 우리는 그 장이 새로운 이야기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의 각 장을 나눌 때에 조금 자연스럽지 못한 그런 부분들이 몇 곳이 있는데 오늘 본문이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오늘 이십 장의 말씀은 앞장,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구 장의 마지막에 나오는 재물 많은 청년 이야기, 그가 근심하여 떠난 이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오늘 마태복음 이십 장이 이어받고 있다라고 그렇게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십구 장에 보면 베드로가 주님께 했던 말 기억하실 텐데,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으니 우리는 무엇을 받겠습니까? 그렇게 베드로가 주님께 질문합니다. 자, 주님께서 포도원 품꾼의 비유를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 베드로의 말, 베드로의 질문 때문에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셨는가를 볼 텐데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왜냐하면 이 뻘겋게 되어 있는 게 왜 그럴까요? 우리 성경에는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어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이렇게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십 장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지 않아요. 그죠? 곧바로 천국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우리말로 번역한 모든 성경 그래요. 새번역 성경 그렇고요. 현대인의 성경도 그렇습니다. 개역 성경, 우리의 개역 개정도 마찬가지예요. 헬라어 원문을 보면 이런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연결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용 자체가. 영어 성경도 그런 의미로 번역해 놓았어요. 다시 말하면 품꾼의 비유의 핵심, 베드로가 제기한 문제에 대한 답을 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주님께서는 베드로의 잘못된 질문, 틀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아셨기에 이 비유를 통해서 그를 꾸짖고 책망하고 무섭게 경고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 이 표현을 반복한 것이 그 증거입니다. 주님은 비유를 시작할 때도 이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비유를 마치실 때도 이 말씀을 쓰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로 이 원리에 집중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원리가 뭘까요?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로 이루어진다. 아멘. 우리의 삶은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로 이루어진다. 이것이 원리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 가운데 많은 젊은 시절 다른 세월을 보낸 이후에 뒤늦게 구원받게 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마음의 시험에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그런 분에게 오늘 주님이 십일 시에도 오후 다섯 시 시마이할, 아니 시마이라고 했으면 그런 말씀은 안 되죠. 그죠? 야마도니까 그런 말씀은 안 됩니다. <laughs> 오후 다섯 시 다 끝날 시간 한 시간 전쯤에 온 그런 사람에게도 포도원으로 그들을 보내셨다? 이게 마지막 끝날 때에 구원받는 것 가능하다? 이렇게 위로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런데 그러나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것은 가장 처음 포도원에 온 품꾼들을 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비유의 목적이 무엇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비유의 목적이 그들에게 엄중한 경고를 하려는 데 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실 그들은 처음에는 바르게 출발을 했습니다만 나중에는 문제가 일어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처음은 잘 출발을 했는데 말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에게도 이런 문제가 종종 일어나요. 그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복음을 믿고 초대교회에 들어왔습니다만 그런데도 불구하고요, 영적인 침체에 빠졌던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신약의 서신서를 가만히 보면 바로 그런 자들, 영적인 침체에 빠져버리고만 그런 자들을 위해서, 그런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기록되었구나, 이렇게 우리가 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도 우리에게 이런 위협하는 중요한 문제, 위협하는 중요한 영적인 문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동안에 끊임없이 우리를 쫓아올 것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출발은 잘했습니다만 갑자기 영적인 침체에 빠져버리는 문제. 앞서 설교에서 말씀드렸듯이 똑바로 출발한 것은 분명하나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바른 길로 믿음으로 걸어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침 일찍 포도원에 왔던 일꾼들이 왜 이처럼 마지막에 초라한 모습을 보이고 있을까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은 불만에 찼고요, 원망했고 불평했습니다. 도대체 이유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먼저 그들은 자기 자신과 자기 일에 대하는, 자기 일을 대하는 태도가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이 절을 우리 다시 한번 좀 봉독해 봅시다. 이 절 시작. 그가 하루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과 약속하여 포도원에 들여 보내고. 여러분, 여기 우리가 주목해 볼 수 있는 것이 약속하여 라고 하는 거예요. 합의했다는 거예요. 품꾼과 주인이 서로 약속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성경은 처음 온 품꾼에게만 약속에 관한 그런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이어지는 본문 사 절과 사, 삼 절과 사 절을 볼까요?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여러분, 주인은 그 다음 품꾼들에게도 똑같이 말을 합니다. 그 약속에 대해서 전혀 언급하지 않아요. 다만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라고 할 뿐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은 기쁘게 일하러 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을 보면 삯을 받고 원망한 처음 품꾼들에게만 주인에게, 그들만이 주인에게 약속을 요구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흥정했다는 것이죠. 일하는 조건을 분명하게 약속을 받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도 대부분 이렇지 않습니까? 우린 봉사할 때도 이런 위험에 빠지기도 하고요. 다른 일 할 때도 대부분 이런 위험에 놓여요. 설교하는 설교자들도 전혀 다르지 않아요. 육에 속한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럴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이후에도 계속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크게 의미를 부여하고 의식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그들 스스로 자기들이 한 일을 평가했다는 겁니다.
자신들이 몇 시간 일했고 얼마나 일했는가 기록했을 뿐만 아니고요. 십이 절에 보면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라고 하면서 남들이 일한 내용 그리고 그 분량까지도 꼼꼼히 기억하고 기록해 놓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이런 태도를 비판하셨어요. 왠 줄 아십니까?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전적으로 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늘 비유의 핵심은 무엇일까? 주인이 제일 나중에 오는 품꾼들에게도 처음 온 품꾼들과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을 주는 은혜를 베풀었을 때에 처음 왔던, 처음 온 이 품꾼들의 무서운 속마음이 드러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비유의 핵심이에요. 여러분, 그들을 보세요. 그들은 은혜의 원리를 잊었기 때문에 남들보다 많이 받을 것을 기대했고 많이 받을 자격이 자신들에게 있다라고 생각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그들의 논리는 일관성이 있어요. 그런 원칙으로 출발을 하면 논리적으로 이런 결론을 내놓는 것도 여러분 당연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들은 스스로 더 많을, 더, 더 받을 자격이 있다라고, 더 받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더 받기를 기대했고요. 더 받지 못하자 분노하고 그리고 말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세 번째 알 수 있는 것은 그들이 원망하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느꼈던 행복, 처음에 느꼈던 기쁨 다 잃어버린 채 더 주지 않는다라고 원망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무섭지 않습니까? 오늘 이 품꾼들처럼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오르지 않아요? 마땅히 권리를, 마땅히 누릴 권리를 누리지 못하고 우리가 너무나 박한 대접을 받는다라고 하면서 정말 끝없이 원망했던 여러분 그 이스라엘 모습이 여러분 떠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했던 말을 기억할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하늘의 빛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상기시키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무슨 일이든지 불평과 시비를 하지 말고 하십시오. 그리하여 여러분은 흠이 없고 순결해져서 구부러지고 뒤틀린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별과 같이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라고 하지만 그렇게 말하면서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기뻐하는 삶 대신에 원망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이들이 있는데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슬픈 일인지 몰라요. 내가 예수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돌아가서 나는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을 닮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살아가지만 삶을 보면 전혀 기쁨이 없습니다. 오히려 매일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만을 쏟아놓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얼마나 얼마나 슬픈 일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은혜로 받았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있는 데서 나오는 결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것만이 아니죠. 이런 태도는 어떻게 합니까? 남을 무시하는 것뿐만 아니고 질투하는 결과까지도 낳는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을 우리 다시 한 번만 보도록 합시다. 십이 절 봉독할까요? 시작. 나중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여러분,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형의 주장, 그 원리하고 비슷하지 않아요? 이런 주장, 이런 성향은요, 결국 신실하게 일해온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남들이 자기보다 더 많은 보상을 받았다라고 하는 생각을 너무나 교묘하게 심어줌으로 인해서 스스로 비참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신실하게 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처음 온 품꾼들은 늦게 온 품꾼들을 무시했고요, 그들이 일한 시간에 비해서 많은 삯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질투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주 이기적이고 아주 자기중심적인 태도였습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심각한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들 안에 주인이 불공평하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주인이 불공평하다. 그들은 공정한 대우를 받지 못했다, 이렇게 생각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도 종종 하나님이 나를 불공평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런 생각하는 유혹을 받게 돼요. 마귀가 늘 다가와 우리에게 이렇게 속닥거리잖아요. 내가 얼마나 일을 했는지 좀 봐봐. 그런데, 그런데 네가 받은 게, 얻은 게 이게 다냐? 이게 뭐냐? 저 사람은 아무 일도 하지 않았어. 그런데 그 사람은 저런 걸 모두 다 얻었단 말이야. 가로 열고 이 쪼다야 가로 닫고. 이것은 마귀의 말이죠. 처음 온 품꾼들이 그 말에 귀를 기울이고 말았다는 거예요. 나중 온 사람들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종일 더위에 시달리며 수고한 우리와 똑같이 대우할 것입니까? 그렇게 하실 거예요? 마귀의 속삭임이었어요. 여러분, 이럴 때 조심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이 불의하시다, 그런 생각에 사로잡힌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공평하게 대우하시지 않고 있다는 생각, 하나님이 내 권리를 무시하신다라고 하는 생각, 마땅히 받을 몫을 주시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에 사로잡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가 속삭이고 있는 말을 듣고 하나님이 나를 정말로 공평하게 대하시는지 의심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를 비참하게 만들고 불행으로 몰아가는 가장 무서운 원수와도 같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합니까?
가장 먼저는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고 지배하는 그런 원리를 잘 이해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여타 다른 나라와 본질이 달라요. 주님 말씀하신 요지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가 알고 지내왔던 나라들과 달라. 아주 새롭고 다른 나라야 라고 하는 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핵심이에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완전히 다른 나라에 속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옛사랑의 원리, 옛 생활의 원리, 그것과는 완전히 다른 나라, 다른 나라, 무관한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자신에게 적어도 이렇게 말해 주어야 합니다. 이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하나님 나라에 속해 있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모든 생각을 이제는 절대로 다르게 할 수 있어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는 다른 나라구나. 옛 생각, 옛 기분, 과거의 개념 끌어오면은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선언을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는 구원이라는 것을 죄사함이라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만 생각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구원의 원리는 그리스도인의 삶 전체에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사실을 염두에 두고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먼저 하나님 나라에서는요, 흥정과 권리라고 하는 관점에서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이런 일을 했으니 다른 사람과 다른 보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 여러분 잘못된 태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 중에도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해 없이 들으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했으니 응답하셔야 한다. 여러분, 아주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주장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했으니 응답하셔야 된다. 그런데 이런 주장의 속마음에는 우리가 기계에 동전을 딱 넣으면 캔음료가 딱 나오는 것처럼, 원하는 물건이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응답도 자동적으로 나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정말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기도든 다른 무엇이든 내가 무언가를 했으니 받을 자격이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절대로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찬찬히 생각해 보십시다. 만약 우리의 뜻대로 부흥을 일으킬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부흥은 우리가 일으킬 수 없는 것 아니에요. 내가 이런 일을 하면 저런 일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식의 흥정이나 태도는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할 때 부흥이 오거나 우리가 무언가를 한 결과로 부흥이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역사는 주권을 가지신 주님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은 당신의 때에 당신의 방법대로 부흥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그 어떤 일에 대해서도 우리가 권리가 없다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처음부터 끝까지 은혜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흥정의 관점으로부터 생각해서 결과에 대해서 원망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절대로 주님을 신뢰하는 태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나는, 나는 주님이 나를 불공평하게 대우하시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나에게 혹시나 있는가? 스스로 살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혹여나 그런 마음으로 출발하고 있다면, 그리고 달리고 있다면, 여러분 은혜는 결국 다 내 안에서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순식간에 사라져요. 눈 깜빡할 사이에 그 은혜는 다 쏟아버리고 마는 거예요. 너무나 쉽게 쏟아버리는 거예요. 마귀가 매일 말하잖아요. 이 쪼다야, 이 쪼다야. 그러니까 확 쏟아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보실까요? 여러분 하나님과 흥정하면요, 딱 흥정한 만큼만 받는 것이 분명해요. 오늘 처음 온 품꾼들은요, 하루에 한 데나리온을 달라고 했고요, 주인은 한 데나리온을 주겠다라고 했어요. 하지만 다른 품꾼들에게는 어떻게 해요? 가서 일하면 상당하게 주겠다라고 했고요, 맨 나중에 온 품꾼들까지 한 데나리온씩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삯을 받았어요. 그러나 처음 온 품꾼들은 딱 한 데나리온만 받았습니다. 여러분 흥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과 흥정하지 마세요. 그러면 딱 흥정한 만큼만 받을 거예요. 얼마만큼만? 딱을 해야지, 딱을. 얼마만큼만? 딱 흥정한 만큼만. 정말 그래요. 딱 흥정한 만큼만 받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바리새인들에게 했던 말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그들은 사람들에게 자기 의를 보이려고 했고요. 그리고 실제로 자기 의를 보였어요. 그리고 이것이 그들이 원한 것이었고요. 여러분 그들이 얻은 것 전부가 딱 그것뿐이었어요. 그 이상을 얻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 원리를 볼까요? 여러분 그것은 자기가 하는 일을 일일이 기록하거나 작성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소원이 있다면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계 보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일했는데 시간 계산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을 주시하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는 일과 수고를 기록해야 하지 말고 하나님 영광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살피라는 것입니다. 오직 거기에만 관심을 두고 다른 데는 관심을 끄라는 겁니다. 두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일했고 내가 얼마나 많은 양을 했는지 관심을 두지 말라는 겁니다. 그저 하나님과 그 은혜에 맡겨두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직접 기록하시도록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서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께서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그때에 우리의 모든 관점을 완전히 뒤집는 일들이, 역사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된다. 은혜가 온 세상을 뒤집어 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맨 마지막에 나오는 비유를 여러분 기억하실 거예요. 어떤 비유입니까? 최후의 심판날에 목자가 양과 염소를 갈라놓듯이 사람들을 갈라놓는다. 양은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서게 될 거다라고 하는 비유의 말씀. 보통 양과 염소의 비유라고 쓰는데요. 세상 마지막 날 상을 기대했다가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자들, 아버지의 복을 받는 사람들아 와서 세상이 창조된 때로부터 너희를 위해서 준비된 나라를 물려받으라 라고 했던 이 이야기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그들은 이렇게 물어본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언제 주님이 헐벗으신 것이나 주리신 것을 보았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했습니까? 이렇게 묻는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주님의 대답이 무엇이었어요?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신다. 여러분, 그때 그들이 놀라움이 얼마나 컸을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본다면 우리는 모든 것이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인정할 것뿐만 아니고요, 기뻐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에 왔던 품꾼들의 비극이 여기 있어요. 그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자들이 자신들처럼 똑같이 한 데나리온을 받는 모습을 보고 기뻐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원망했고 오히려 불평했습니다. 주인의 처사가 불공평하다. 자신들은 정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다. 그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 있다면 모든 것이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 그리고 날마다 기뻐하는 거예요. 누가복음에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을 받은 대로 다 하고 나서 우리는 쓸모없는 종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였을 뿐입니다. 하여라. 여러분, 이것이 주님의 관점, 주님의 가르치심이고 성도들 삶의 전적인 승리의 비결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주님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도 그렇게 하셨잖아요. 바울의 말을 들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사, 오 절의 말씀 봉독해 볼까요? 시작. 각각 자기 일을 돌봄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 이 말 의미를 분명히 알 거예요. 주님은 자기 자신을 바라보거나 자기 유익만을 생각하시지 않으셨잖아요. 오히려 자기를 비우셨고 영원한 영광의 휘장도 다 내려놓으셨어요. 하나님과 동등한 지위를 고수하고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이 자리를 내놓지 않겠다, 그렇게 고집을 부리시지 않았었어요. 절대 그러시지 않았어요. 하나님과 동등한 지위 버리셨고 자신을 낮추셨고 또한 자기 스스로 모든 것들을 잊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바라보는 것, 그렇게 모든 일을 감당하셨어요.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그런 일들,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일들, 이런 것 외에 사실 그 어떤 것도 중요하게 여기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바른 길, 우리가 계속 걸어야 할 길입니다.
시계도 쳐다보지 마십시오. 일한 양도 계산하지 마시고 장부에도 기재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을 위해 일하도록 부르신 그 놀라운 특권, 그리스도인이 된 특권 외에 다른 것들은 모두 다 내려놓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주신 그 은혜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처음도 은혜요. 그리고 끝도 은혜예요. 처음에 그 은혜가 죽음의 자리에서도 우리에게 위로와 도움과 힘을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온 모습, 우리가 해온 일들이 힘을 주신 것이 절대 아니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지속되고 은혜로 마무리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도 하늘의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가득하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 손 모아 기도합니다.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저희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어둠에서 빛으로 옮겨주신 은혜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저희의 모든 삶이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지속되고 은혜로 마무리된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더욱더 신실한 믿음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